2026년 제네시스 G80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제네시스는 중형 세단의 기준을 다시 한번 높였는데요. 우아한 디자인부터 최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성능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차의 모든 디테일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이야기해볼까요? 2026년형 G80은 더욱 세련되고 당당한 presence를 자랑합니다. Crest 그릴은 기존보다 약간 더 크게 디자인되어 차량의 전면을 더욱 웅장하게 만들어주죠. 양쪽에는 제네시스의 상징과도 같은 quad LED 헤드라이트가 자리 잡고 있는데 이번에는 더 날렵하게 디자인되면서도 밝기와 시인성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날렵한 실루엣과 쿠페를 연상시키는 우아한 roofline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동시에 전해주는데요. 특히 2026년형에는 몇 가지 새로운 전용 컬러가 추가되어 더욱 특별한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고급스러운 소재들이 곳곳에 사용되었으며 특히 나파 가죽 시트와 알루미늄, 우드 인서트 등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운전석과 앞좌석은 에르고 동적 시트로 장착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해주죠. 뒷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편안한 착석감을 자랑하며 특히 VIP 패키지를 선택하면 뒷좌석 통풍 시트와 마사지 기능까지 추가되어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테크놀로지 부분에서는 제네시스의 노하우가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최신 버전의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14.5인치의 와이드 터치스크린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더해져 운전자의 시선을 최대한 앞쪽으로 유지시켜주죠. 또한 최신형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콘서트 홀과 같은 생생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술 역시 빼놓을 수 없는데요. 2026년형 G80에는 제네시스의 최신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레디어와 카메라를 활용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그리고 주차 충돌 방지 보조까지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새로운 주변 상황 인식 시스템이 추가되어 복잡한 도심 환경에서도 더욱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죠. 성능 부분에서는 두 가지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터보차저 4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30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부드럽고 반응이 빠른 주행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만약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한다면 3.5리터 V6 터보차저 엔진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 엔진은 무려 375마력의 힘을 자랑하며 동급 최고 수준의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전자식 컨트롤 서스펜션과 후륜 조향 시스템까지 더해져 코너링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을 즐길 수 있죠. 연비 부분에서는 제네시스의 노력이 돋보이는데요. 2.5리터 모델의 경우 복합 연비가 약 10.5km/L로 꽤 준수한 편입니다. 게다가 2026년형에는 약간의 하이브리드 기술이 추가되어 연비 효율을 한층 더 개선했죠. 장거리 주행 시에도 연료 걱정을 덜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2026년형 제네시스 G80의 기본 모델은 약 6,500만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여기에 다양한 옵션 패키지를 추가하면 가격은 조정될 수 있지만 그만큼 제공되는 편의사양과 기술 수준을 고려하면 결코 비싸다고 할 수 없는 가격대죠. 특히 경쟁사인 BMW 5 시리즈나 메르세데스-벤츠 E클래스와 비교해봐도 훨씬 더 많은 기본 사양이 포함되어 있어 가성비 측면에서도 매우 매력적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제네시스 G80은 디자인, 편의성, 기술, 성능 모든 면에서 완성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단순히 중형 세단을 넘어서 프리미엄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모두 원한다면 이 차를 꼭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제네시스의 진화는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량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